연예계 대표 몸짱 이승광이 강력 추천하는 바디슬리머 프리미엄. 탐나는 복근, 완벽한 바디라인, 이제 당신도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몸짱 가수 이승광입니다. 저처럼 식스팩을 갖고 싶으세요? 아니면 몸짱이 되고 싶으세요? 저 이승광도 도움을 받은 제품이 있습니다. 바디슬리머 프리미엄 복부 운동기구를 추천합니다.
보기만 해도 한숨 나오는 지긋지긋한 살, 살, 살! 당신의 바디라인을 책임질 단 하나의 처방! 호흡운동기구의 최강자 바디슬리머 프리미엄, 대한민국 삼류.
세 개의 패드에서 나오는 저주파가 빠바바박! 어우, 힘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데요. 네오프렌 소재를 열을 유지시켜 주기 때문에 운동 효과가 너무 극대화가 됩니다. 뱃살을 빼고 싶으세요? 아니면 복근을 만들고 싶습니까? 아니면 식스팩을 만들고 싶으세요? 이제부터 바디슬리머 프리미엄과 함께 온 가족이 몸짱 되세요!
힘들고 어렵고 재미없는 운동은 이제 그만! 착용하고 버튼만 누르면 저주파 자극으로 복근 운동에 도움을 주는 놀라운 효과! 착용하고 버튼만 누르면 이제 당신도 S라인의 주인공! 한 손에 잡히는 가볍고 작은 디자인, 크기는 줄이고 성능은 높이고, 저주파 마사지로 지방을 자극하고 네오프렌 소재가 운동열을 잡아주니까 짧은 시간에도 엄청난 운동 효과! 복부 운동만 가능하냐고요? 아닙니다. 빼기 어려운 튼실한 허벅지에도 바디슬리머 프리미엄만 있으면 오케이! 조절기, 벨트, 접착 패드 세 매, 설명서까지. 전신은 물론 온 가족의 몸매 관리가 가능한 바디슬리머 프리미엄이 홈쇼핑 초특가 칠만 구천팔백 원. 지금 전화주세요.